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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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공. 뭐하고 있어? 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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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견공, 견공. 고타마 붓다께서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49년 동안 84,000가지 말 방편을 설하셨다. 고타마 붓다께서는 사바세계, 고해의 세계라고 말씀하셨다. 붓다의 말을 따라가면 고해의 세계가 보이고, 붓다의 언어를 버리면 붓다의 영혼이 보인다. 현재는 2025년 4월 4일 오전 11시에 대통령 탄핵을 기각을 할 것인지 인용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하겠다고 한다.
인용을 바라는 국민도 기각을 바라는 국민도 둘로 쪼개진 민심을 걱정한다. 인용 속에 기각이 있고 기각 속에 인용이 있다. 깨끗한 속에 더러움이 있고 더러움 속에 깨끗함이 있다. 기각을 해도 흔들리지 말고 인용을 해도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보라. 노자는 남을 아는 것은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것은 현명하다고 말씀하셨다. 시골 무지랭이는 말한다. 남을 보는 자는 망할 것이고 자신을 보는 자는 천하를 얻을 것이다. 우리는 하나, 하나는 우리! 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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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공.
견공, 견공.